네, 우리 저희 강진구 기자님께 질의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방금 그 장시호가 자신의 말을 뒤집었다, 자기가 과장해서 얘기한 것이다라고 김영철 검사에게 뭐 카톡을 보냈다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네.
그거에 대해서 좀 보시죠. 아직 화면이 안 뜨나요? 자, 이 부분입니다. 자, 왼편에 있는 것은 김영철 검사가 공개한 것이고요. 오른쪽은 장시호 씨가 공개한 겁니다. 자, 왼쪽 것을 먼저 보면, 아니 오른쪽 걸 먼저 보죠. 오른쪽에 장시호가 김영철 검사에게 보낸 것은 2013년 11월 7일 오후 2시 9분입니다. 그런데 왼쪽 화면이 이제 중요한데요. 다음 페이지 보시죠. 이게 뭐냐면요. 바로 위에 화면이 장시호 씨가 KPI의 전혁수 기자와 통화를 하고 이제 이런 내용이 있다, 취재한다라는 걸 처음 알고 깜짝 놀라서 큰일 났다 해서 장시호 씨가 김영철 검사에게 이 통화 내역 파일을 보내줍니다. 그 뒤로 아무 말이 없어요. 그리고 나서 이게 보낸 시간이 한 12시 52분입니다. 약 1시간 10분, 20분 지난 뒤에 느닷없이 사과 문자를 보냅니다.
네.
자, 이거는 통화 내역을 보내놓고 1시간 동안 둘이서 이제 모의를 했겠죠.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거냐? 고민 고민하다가 갑툭튀 사과 문자를 보냅니다. 이게 갑자기 사과 문자가 튀어나가요. 제가 지금 해석한 게 맞습니까?
네, 둘 사이에 친분이 없었다고 얘기한다면 갑작스럽게 저런 기자 나눈 녹취 파일을 장시호 씨가 김영철 검사한테 보냈다면 김영철 검사가 이게 뭡니까? 라고 물어보는 얘기가 상식적이겠죠.
그렇죠.
네.
자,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통화 녹음을 보내줍니다. 통화 녹음을 보내주고 1시간 한 20분 뒤에 갑자기 사과 문자를 보내기 때문에 이것은 짜고 친 것이다. 짜고 사과 문자를 보낸 것이다. 그리고 이 장시호 씨가 이 문자 보내고 외국으로 출국해버렸죠. 지금까지 뭐 연락이 안 되잖아요.
네, 그런 걸로 압니다.
취재도 안 되는 거잖아요.
네, 지난번에 뭐 경찰 조사 때문에 잠깐 귀국했다 다시 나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수습하기 위해서 가짜로 문자 보내고 끝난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PPT도 보시죠. 지금 별거 아닌 것처럼 말씀하시는데 아닙니다. 굉장히 큰일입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틀어주세요.
구형 1년 6개월인 거 알고 갔어.
음,
그래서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이 붙을 거라고.
음,
그랬는데 2년 6개월 엎어치기 된 거야. 그러니까 김스타도 거기서 벙찐 거야.
음,
네, 1년.
그리고 그날 불렀어, 저녁 때.
음,
그 야간으로.
어,
괜찮냐고.
괜찮겠냐?
막 약 먹이고 막 거기서 뭐 새벽까지 울고 불고 난리 쳐갖고.
음.
네, 1년 6개월 이걸 구형을 알고 갖고 그렇게 선고가 날 거라고 했었어요. 미리 얘기를 들었다는 겁니다. 아, 이게 지금 과장이냐 아니냐를 보기 위해서 다음 한번 화면을 보실까요? 장시호 씨는 실제 나가는 줄 알고 있었습니다. 보여주시죠.
목도리에 그럼 오늘 복장, 코트에 목도리에 정장에 코트에 목도리에 풀 메이크업에 머리까지 단정한 저 모습은 사실 아, 오늘 내가 잘못되면 법정 구속돼서 구치소 들어갈 수도 있어 라는 것을 예상하고서는 할 수 없는 복장과 헤어스타일이겠지 아니겠어요?
음. 예. 그렇죠. 예. 음. 예.
네, 그 당시에 나왔던 YTN 보도입니다. 이미 김영철, 김스타에게 얘기 들어서 안심하고 간 거예요. 풀 메이크업 했다라는 표현까지 등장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별일 아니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 이 정도면 수사기밀 유출한 거죠. 다음 보여주시죠. 다음 페이지.
제가 출소하고 나서 만났는데 저한테 자랑하듯이 보여줬던 사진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자기 아들 초등학생인데 수의 입은 모습 못 보여준다고 이러면서 같이 사복을 입고 그 검사실 뒤에 이제 하얀색 커튼을 쳐놓고 happy birthday 막 이렇게 꾸며놓고 케이크 들고 같이 찍은 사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검사님이 해주신 거야? 그랬더니 응 이렇게 말을 해서
네, 아들 검사실에 불러서 아들 생일 파티까지 했다는데 임은정 검사님, 이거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죠? 있을 수 없는 일 아닌가요?
아, 특수부에서는 더러 있는 것 같습니다.
더러 있는 것 같습니까?
임은정 증인님 마이크 좀 가까이 좀 대주세요.
네.
예, 특수부에서는 제가 홍명수
예.
자, 네, 장시호 씨가 일반 사복을 입고 나갔다라고 하는데 이런 출정도 있습니까?
사건 하면서 보니까 놀라운 일들이 많더라고요. 사복을 갖고 온 사람이 밖에 있다가 갈아입게 해준 것 같은데요.
그런 것 같습니까?
네.
네, 그것도 굉장히 큰 편의 제공인 것 같네요. 다음 페이지 또 보여주실까요?
출소하고 나서 만났는데 저한테 자랑하듯이 보여줬던 사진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자기 아들
아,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죠.
일요일 날에는 출장이 나가는 사람이 없는데 일요일 날에 갑자기 문이 열리는 거예요. 이렇게 문이 탁 열려요. 그래서 너 어디가? 이러면 출장? 이러고 가요. 그리고 한 9시가 넘어서 들어와요. 한 다음 9시가.
그럼 아침에 나갔다가
네, 거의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3, 4번은 나갔다 온 건 맞아요.
어,
증거는 더 이상 이제 찾을 게 없을 텐데 계속 이제 출장을 나가서 서너 번은 나갔었죠.
일주일에 한 서너 번 정도.
예.
네, 이게 조사를 받으러 나간 거면 그래도 조금 이해가 되겠는데 그게 아니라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혹은 김스타와 김영철 검사와 특별한 사적 관계 때문에 자주 나간 것이라면 그거 자체가 범죄가 성립합니다. 한번 볼까요? 판결문, 관련 판결문 한번 보죠. 이게 그 검찰청 마약수사관 관련 판결인데 지금처럼 수사 명목이라고 하면서 이영환이라는 사람을 소환 요청해서 교도소에서 불렀습니다. 그리고 휴대전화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등의 사적 편의를 제공했어요. 이런 행위를 한 마약 수사관이 그러니까 구치소장과 교도관에게 의무 없는 일을 했다라고 해서 직권남용죄가 성립됐고 이분은 뇌물죄가 일부 있긴 있지만 징역 7년을 선고받습니다. 굉장히 중하게 처벌받아요. 다시 말해서 사적인 어떤 관계 혹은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수용돼 있는 사람을 불러냈다라고 하면 직권남용죄가 성립합니다. 수사관에게는 이렇게 가혹하게 직권남용죄 징역 7년 선고하는 이 법 체계에서 어떻게 김영철 검사는 이런 일에 대해서 무책임하고 자기는 아무런 죄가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다음 페이지 보여주실까요? 그 다음에 보면 아이스크림 먹었다는 얘기가 나와요. 이거는 다른 사람 얘기가 아닙니다. 한동훈 지금 당대표 얘기입니다. 아이스크림을 줬다, 하겐다즈를 줬다 이런 얘기를 공개적으로 했습니다. 편의 제공 아닙니까 이거? 혹시 김민정 원장님 아이스크림 준 적 있으세요?
아, 저는 예, 당연히 저는 없는데 재소자들이 조사하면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교도소에서는 절대 먹을 수 없기 때문에 맥심 커피 하나에도 영혼을 판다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떡볶이나 순대면 목이 메이고 짜장면이면 눈물이 나고 초밥 같은 특식이면 무슨 말인지 지어낼 수 있는 게 현실이라는 말을 재소자분들께서 하셨으니까요.
네, 이상입니다.